제 얼굴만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너무너무 관심 있어 하는 방향제를 한번 가져와봤는데요. 저는 항상 저희 집에 방향제가 떨어지지 않게 구비를 해놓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향도 좀 약간 특이하고 너무 흔하지 않은 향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 디퓨저의 향들을 많이 찾아보고 알아봤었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 놀러 오시는 지인분들마다 이 디퓨저는 무슨 향이냐, 지금 너희 집에서 나는 향이 무슨 향인지 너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서 저희 집 디퓨저를 사진을 찍어 가시거든요. 그만큼 저는 향에 너무너무 진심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정말 좋은 디퓨저를 한번 가져와봤어요. 짠! 이 제품인데요. 정말 대용량으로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나요? 제 얼굴만 해요. 정말 크죠, 여러분? 아무래도 디퓨저 같은 경우는 신경을 잘 안 쓰는 곳에다가 두다 보니까 금방금방 딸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대용량으로 신경 안 써도 이 스틱만 가려주면 되니까 너무너무 유용한 디퓨저입니다. 이 제품은요, 오드세브에서 나온 대용량 디퓨저입니다. 오백 밀리리터로 정말 대용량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서 더욱더 좋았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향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저기서 맡아본 그런 향이 아니고 어? 뭔가 어딘가 친숙한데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이 공간 자체를 분위기 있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향이라서 저는 너무 추천드려요. 무엇보다 저는 방 안에 두는 디퓨저는 너무 독하지 않고 나쁜 화학성분 냄새가 나는 디퓨저 같은 경우는 방 안에 두었다가 바로 아웃시키는 <laughs> 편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지금 안방 침실에 두고 사용 중인데 제가 지금 잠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꺼내놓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요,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고요. 기존 차량용 디퓨저 백이십 밀리리터 대비 약 네 배 이상의 대용량 제품입니다. 넉넉한 사이즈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아주 특징적이었어요. 또한 공간 전체를 감싸는 프리미엄 향기로 집이나 사무실, 상업 공간 어디에나 어울리는 고급 향입니다. 코튼블로우와 주빌레, 코지 바닐라, 베르가못, 화이트 머스크 향으로 다양한 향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외제차 출고 시 받는 차량 출고 선물 세트에 납품하는 명품 디퓨저 브랜드 오드세브 신제품 출시를 아래 더보기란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대용량인 만큼 가성비도 너무 뛰어난 제품이고 무엇보다 선물용으로도 남자친구나 집들이 선물용으로 너무너무 간단하고 고급스러운 제품이다 보니까 선물용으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